김호중 씨에 대한 이야기를 좀 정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번에 이제 그 서울경찰청장 조지호 경찰청장입니다. 조지호 경찰청장이 직접 나서가지고 김호중 씨에 대한 논란에 대해서 입장을 밝혔어요. 그만큼이나 어떻게 보면은 김호중 씨에 대한 사회적 파급력이라고 할까, 그게 굉장히 크다라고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일단 그 조지호 경찰청장이 나와서 했던 포인트 중에 제일 중요했던 게 뭐냐면, 김호중 씨의 변호사 조남관 변호사가 주장했던 게 뭐였습니까? 경찰 공보 규칙 제15조에 따르면 귀가 관련된 정보를 뭐 언론이 됐거나 다른 사람한테 공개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공보 규칙이 있는데 그거를 강남경찰서 수사팀이 어겼다 라고 하는 점이었죠. 그러니까 김호중 씨가 경찰 수사가 끝나고 난 뒤에 비공개 귀가를 요청했는데 그게 이제 받아들여지지 않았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당시 이제 그 경찰관이 조남관 변호사한테 했던 얘기가, 자기도 진짜 비공개로 그렇게 하고 싶지만 상급청의 지시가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양해를 부탁드린다라는 식으로 조남관 변호사한테 얘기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남관 변호사 측의 주장을 정리해 본다면은 원래 공보규칙에 따르면 김호중 씨가 비공개로 귀가하는 게 맞았는데, 그리고 또 강남경찰서도 그렇게 하려고 했었다가 상급청이라고 하는 것은 서울경찰청이죠. 서울경찰청에 뭔가 압박 같은 게 있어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공개가 됐고 그 부분에 대해서 국가인권위에다가 제소를 검토하겠다라고 하는 게 조남관 변호사 측의 입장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또 이거에 대해서 논란이 있었던 게 과거 이제 그 경찰의 무리한 수사로 인해 가지고 안타까운 선택을 했던 그 또 배우분이 계셨죠. 그 배우에 대한 이름까지도 언급을 하면서 사소한 공보 규칙이라도 어기게 되면 아픈 선례가 반복되게 되고 야만의 시대로 회귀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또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언론의 질타를 받지 않았습니까? 당연히 이제 질타를 받을 수밖에 없겠죠. 어디다가 대고 사실 그런 케이스랑 이제 엮어가지고 엄프를 하려고 하는 거겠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인권위도 일단 입장이 나왔습니다. 인권위 입장은 뭐냐면 특정 케이스에 대한 조사가 이루어지기 전에 인권 침해 여부를 단정하기는 어렵다라고 입장을 냈어요. 그 말인 즉슨 일단 조남관 변호사가 국가인권위에다가 제소를 검토하겠다라고는 했지만 여론의 반발이 너무 심해서 그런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인권위에다가 그렇게 제소를 한 것 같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공식적으로 제소가 돼야 그래야지 뭐 조사를 하고 뭐 얘기가 나올 테니까. 자, 그러면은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상급청이라고 할 수 있는 서울경찰청은 어떤 입장을 냈냐? 이 조지호 이제 경찰청장이 직접 이제 기자간담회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 입장을 밝힌 겁니다. 피의자를 포함해, 즉 김호중 씨를 포함해 강남경찰서에 출입하는 대부분의 사건 관계자는 정문으로 들어가 정문으로 나간다.
잘못된 판단을 했던 게 강남경찰서라는 거예요. 귀가할 당시에도 마찬가지로 정문으로 나가야 되는 것인데 초기에 강남경찰서가 잘못 판단했기 때문에 서울청에서 그거를 바로 잡아 다른 피의자들과 동일한 수준으로 퇴청한 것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경찰 출석 때도 김호중이 포토라인에 서서 써야 된다. 그러니까 애당초 김호중 씨가 경찰에 그렇게 출석할 때 비공개 형태로 주차장을 통해서 들어갔었는데 그것도 잘못됐던 거야. 그것도 강남경찰서가 잘못 판단했던 거야. 다른 피의자와 마찬가지로 포토라인에 김호중이가 섰었어야 돼 라는 식으로 이제 또 조지호 지금 경찰청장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조남관 변호사가 지적했던 인권침해 여부에 대해서는 전혀 동의하기 어렵다라고도 얘기를 했거든요. 저는 근데 좀 의아한 게 뭐냐면, 솔직한 제 심정을 말씀을 드리면 두 가지를 제가 좀 지적하고 싶은데, 일단 첫째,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김호중 씨의 경찰 출석은 공개가 됐었어야 된다라고 봅니다. 포토라인에 섰었어야 된다라고 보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찰 자체에 대해서는 제가 항상 의구심을 갖고 있습니다. 왜? 경찰이 하는 수사, 정치권과 관련된 수사도 매번 편향적인 수사를 한다라고 지적이 됐었고, 한두 건이 아니라 경기 남부경찰청 같은 경우는 어땠습니까? 이재명에 대한 사건을 전담하다시피 했었는데 어떤 식으로 수사를 종결했는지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김혜경과 관련된 그 사건 같은 경우도 자체적으로 자기들이 조사해가지고 문제될 것이 없다라고 그냥 내부 내사 종결을 시켰던 게 경기 남부경찰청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나중에 이제 검찰에 의해 가지고 재수사가 이루어져가지고 기소가 된 거예요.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똑같은 사안에 대해서 똑같은 증거를 가지고 왜 도대체 경기 남부경찰청만 가게 되면은 뭐 불기소도 아니고 그냥 내사 종결 처리가 돼버리는데요. 같은 사안을 검찰이 봤었을 땐 기소가 된다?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한두 건이 아니거든요. 그런 식의 문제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저는 경찰의 어떤 그 입지가 굉장히 언론 플레이에 취약하다라고 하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고, 실제로 이제 그 류삼영이 같은 인간만 보더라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보거든요. 이번에 그 조지호 경찰청장이 얘기할 때도 똑같아요. 무슨 뭐 갑자기 얘 어디서 나오는 거야? 벌레 한 마리 갑자기 꼬여 있네요. 이 조지호 경찰청장 했던 얘기가 뭐였습니까? 피의자를 포함해서 강남경찰서에 출입하는 대부분의 사건 관계자는 정문으로 들어가 정문으로 나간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저는 이 얘기를 듣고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어떤 언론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 지적을 안 하던데, 아니 경찰청장이라고 하는 분이 나와가지고 원칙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뭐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건 관계자는 정문으로 들어가 정문으로 나간다. 이게 지금 말입니까 뭡니까?
원칙에 입각해서 한다라고 한다면 모든 사건 관계자는 정문으로 들어가 정문으로 나온다, 이런 얘기가 나와야죠. 경찰청장의 입에서 대부분의 사건 관계자라는 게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입니까? 대부분이라고 하는 게 몇 명인데요. 몇 명을 떠나가지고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정문으로 들어가고 정문으로 나오지 않는 사람도 있다라는 거잖아요. 기준이 뭔데요, 그럼 도대체? 조지호 경찰청장이 얘기해 보세요, 도대체. 대부분의 사람들은 정문으로 들어가서 정문으로 나가는 거라고 한다면은 대부분의 사람이 아닌 사람들 같은 경우는 어디로 들어가서 어디로 나오는 겁니까? 그 기준이 도대체 뭐죠? 경찰은 어떤 기준을 가지고서 어떤 사람은 정문의 포토라인에 세우고 어떤 사람은 뒷문으로 그렇게 들어가도록 하는 겁니까? 제가 보기에는 명확한 것 같은데요. 권력자냐 아니냐에 따라 가지고 나뉘는 것 같은데요. 경찰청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기자 간담회에 나와가지고 공보 규칙이라고 하는 게 있으면 그 공보 규칙에 맞게끔 원칙대로 얘기를 해야 되는 것이지, 대부분의 사건 관계자는 이렇다라고 하는 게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입니까? 실제로 그래가지고 공보 규칙을 찾아보니까 15조에 분명히 이렇게 나와 있어요. 경찰관서의 장은 사건 관계인의 출석, 귀가, 호송에 대한 일시 장소 등의 정보를 공개해서는 안 된다. 그러면 이 얘기 들어보면 뭐예요? 언제 출석하는 것인지, 언제 뭐 나가는 것인지 그런 식의 어떤 시간과 장소를 공개해서는 안 된다라고 분명히 15조에 적혀 있거든요. 가만히 생각해 보는데 지금까지 그러면 경찰 조사를 받았을 때 시간과 장소가 공개가 안 된 적이 있었습니까? 한 건도 없는 것 같은데요, 제가 보기에는. 바로 다음에 16조에 뭐라고 나와 있냐? 경찰관서의 장은 출석, 조사, 압수수색, 체포, 구속 등의 수사 과정을 언론이나 그 밖의 사람들이 촬영, 녹화, 중계방송하도록 허용해서는 안 된다. 16조에 적혀 있거든요. 15조, 16조 두 개나 지금 명확하게 공개가 돼서는 안 된다라고 언급하고 있는데 어떻게 기자들이 가면 다 알고서 포토라인에 매번 가가지고 대기하고 있는 겁니까? 도대체 경찰이라고 하는 조직은 뭐 하는 조직인 거죠? 공보 규칙조차도 엉망진창이에요. 16조 방금 제가 읽어 들었는데 바로 뒤에 뭐라고 적혀 있는지 아십니까? 다만 불가피하게 위 수사 과정이 촬영, 녹화, 중계방송되는 경우에는 안전 대비를 철저히 해야 된다. 그럼 도대체 이게 지키라는 얘기입니까? 지키지 말란 얘기입니까? 경찰은 도대체 뭐 하는 조직이에요, 이게? 공보 규칙조차도 엉망진창이잖아요, 이게. 다만 불가피하게 위 수사 과정이 중계되는 경우. 아니 이게 지금 말입니까? 막걸리입니까? 막걸리 맛도 없어 보이는데 제가 보기에는.
참고로 지난번에 그 안타까운 선택을 했던 경찰의 무리한 수사로 인해 가지고 그 배우분 같은 경우는 이번에 조남관 변호사가 언급했다라 그래가지고 언론의 질타를 받았다라고 하는데, 조남관 변호사뿐만이 아니라 홍익표 또한 마찬가지로 그 배우를 구체적으로 언급했었습니다. 그러면서 했던 얘기가 뭐냐? 그분에 대한 수사가 잘못된 관행이었고 선정적 보도도 개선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경찰은 경찰 수사공보 규칙을 위반하면서 비공개 요청을 거부하고 출석 시 언론에 공개했다. 이는 경찰 수사사건 공보 규칙에 어긋난다. 경찰에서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홍익표는 왜 그러면 김호중 씨 사건에 대해서는 언급을 안 합니까? 민주당은 왜 도대체 김호중 씨 사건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으세요? 소름이 끼치지 않습니까? 아니, 홍익표가 지금 했던 얘기 있잖아요. 경찰은 경찰 수사공보 규칙을 위반하면서 비공개 요청을 거부하고 출석 시 언론에 공개했다. 경찰 수사사건 공보 규칙에 어긋난다. 이 얘기가 정확하게 그러면 김호중 씨한테도 적용이 되는데 왜 김호중 씨 얘기에 대해서는 꿀먹은 벙어리입니까? 이유가 간단한 거 아니겠어요? 김호중 씨에 대해서 여론이 좋지 않으니까, 여론이 분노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입을 지금 다물고 있는 거 아닙니까? 국회의원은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언론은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여론이 어떻게 생각하든지 간에 상관없이 규칙에 따라 가지고 평가할 수 있어야 되고 규칙에 따라서 비판할 수 있어야지, 그게 공직자로서 그게 언론인으로서의 자세 아니겠습니까? 어느 누구 하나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지적을 안 해요. 경찰이 지금 이상한 짓거리를 하고 있는 것인데. 심지어 홍익표 같은 경우는 철저하게 그때 당시 정치적인 목적을 가지고 그 배우분을 이용했다라고 제가 지적을 할 수밖에 없는 게 뭐라고 얘기했었습니까? 그 배우분이 이제 뭐와 이슈가 있었는지 여러분 다 아실 것이고, 근데 그거와 이제 이슈가 있었던 게 윤석열 이제 대통령과 한동훈 당시 법무부 장관이 그거 어떻게 했었습니까? 그거와의 전쟁을 선포했었잖아요. 기억나시죠? 그래서 하는 얘기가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경찰의 성과를 압박해서 일어난 것이다. 그 배우분이 그런 선택을 한 이유가 뭐 때문이라는 거예요? 경찰의 성과를 압박해가지고 그런 사건이 벌어졌다는 것이죠. 경찰은 수사 과정이 적법했다는 입장만 반복하고 윤희근 경찰청장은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고 앉아있는데 이게 민주당의 수준이라고 또 제가 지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경찰의 수준이라고 제가 지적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 천지에 도대체 법무부 장관이 경찰에 어떻게 압박을 한다라는 것인지 도통 저는 모르겠습니다만 검찰도 아니고 어? 뭐 민주당 정권에서는 그렇게 했었나 보죠. 법무부 장관이 경찰에 대해서만 압박을 했나 보죠.
특정 사안에 대해 가지고 지금 경찰이 보여주고 있는 모습은 제가 봤을 때 지극히 정치적이고 지극히 여론에 휘둘리는 모습이다. 원칙과 원리가 전혀 지켜지지 않는 게 지금 경찰의 모습이다라고 제가 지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권력자에 대해서는 그렇게 제대로 수사도 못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이 부분을 제가 꼭 짚고 넘어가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